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최근에 강한 상승 나와주고 있는 미국 코인인 헤데라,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목표가, 그리고 다시 한번 들어가도 되는지, 도대체 시장은 왜 오르는지 상당히 궁금해하실 거다. 근데 이번 영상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아직 이런 강한 상승 시장에 돈을 벌지 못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반성하시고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헤데라는 다시 한번 미결제 약정까지 증가하면서 강한 상승 만들어주고 있다. 시장의 관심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뜻이요. 거기에 더불어서 엔비디아와 협력까지 공식 발표한 만큼 헤데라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자, 그 뜻은 제가 항상 해서 말씀드린 내용이죠. 이번 상승 지금 암호화폐 3법 트럼프의 공약주였죠. 말 그대로 통과가 되면서 지금 미국 트럼프 서명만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뉴욕 증시 말 그대로 월가에서도 지금 스탠스를 바꿨다. 뉴욕 증시에 태풍이 불고 일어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모든 코인 시장의 강력한 흐름은 미국과 트럼프의 발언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트럼프는 다시 한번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활용하겠다. 쉽게 말씀드리면 미국 코인을 가장 먼저 활용해서 지금 미국이 우선권을 갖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 더불어서 월가가 다시 한번 개입을 하면서 지금 직접적으로 은행권들도 매집을 해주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월가의 거인 블랙록은 이미 비트코인을 싹쓸이 해주고 있고요. 월가의 황제는 비트코인 허용까지 하면서 다시 한번 지금 월가 월스트리트에서는 미국 코인들, 이렇게 미국 코인들 중심적으로 가장 먼저 상승을 나와주고 있다. 헤데라, 리플, 에이다, 스텔라 루멘까지 미국 코인들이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아직 미국 코인들 상승이 나오지 못하는 종목들 아주 정확한 특징과 매매, 매수 수급을 보면 이제 올라올 종목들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랐었던 종목들의 약간의 조정 구간이 나올 때 아직 오르지 못한 미국 코인들이 강하게 올리겠다는 뜻으로 제가 이번 영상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특히 헤데라는 말씀드린 대로 미국 코인으로 강한 흐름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결국에 지금 헤데라는 과거 트럼프 당선됐을 때 800% 이상 급등이 나와줬다가 어때요? 지금 두 번의 정체 동안 바닥을 정확히 두 번을 다지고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만들어줬어요. 이 뜻은 우리가 있었던 그때 기대감이 바로 올린 게 아니라 지금 미국 월가, 정부, 정책, 은행, 금융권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집이 끝나고 나니까 다시 한번 이 200일선 돌파 자리 지금 올라왔죠. 과거도 동일하게 200일선 돌파 자리 이후에 더 강력한 상승 슈팅이 나와서 아직 유린 이 눌림목에 충분히 매수 타점 잡아가셔야 될 게, 거래량이 과거 대비 강하게 터지지도 않았는데 지금 어때요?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평균 거래대금 늘리면서 이제 상승 초입이라는 걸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뜻은 아직 구독자님들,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남았다라는 뜻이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용, 31선 돌파 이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는데 31선 돌파 이후에 강한 상승에 매수, 말 그대로 세력봉의 매집까지 늘려주고 있는 게 지금 헤데라예요. 이 녹색은 세력들의 매집, 빨간 색깔은 매도인데 31선 돌파 이후에 다시 한번 매집량 늘려주면서 제가 헤데라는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전달 드렸다. 7월 6일 31선 돌파 자리에 충분히 저희 구독자님은 매매 타점 잡아보실 수 있었고요. 이 녹색깔 바로 그대로 매집봉이 들어오면서 러프한 수익률 담아갈 수 있는 만큼 제가 지금 헤데라의 매수 타점과 세력봉을 전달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확실한 건 우리는 이런 문자를 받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미국 코인 중심 매집량 월가에서 진행을 해줬기 때문에 미주 코인 리스트들까지 제가 지금 모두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매수 타점은 나왔다는 데이터 정확히 보여드렸고요. 저는 헤데라 말씀드릴게요. 550원 이상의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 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미국 코인들의 파동과 매집량은 역대급이기 때문에 이런 자료는 꼭 받아가 보셔야 되고요. 지금 재단에선 물 들어올 때 노 적겠다. 말 그대로 lockup 일정까지 발표를 했어요. 이런 lockup 일정은 과거 리플과 솔라나 또한 가격 방어, 언락을 앞두고 휘청, 말 그대로 lockup이 풀리고 나면 주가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그 뜻은 결국에 재단과 투자자들이 주가를 강하게 올린 다음에 최대한 고점에서 본인들의 물량을 풀죠. 투자자와 재단들. 그 뜻은 뭐예요? 본인들이 여태까지 가져가지 못했던 수익금, 배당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최고 높은 자리에서 이렇게 물량을 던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솔레이어 최근에 lockup 일정 이렇게 우상향을 가다가 마지막 사이클 lockup이 풀리자마자 주가가 단 한 방에 무너지는 경향이 있다. 결국에 주가를 조금이라도 끌어올리려면 좋은 시장에 맞춰서 밸런스 타이밍을 맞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미들텀에 존재하는 헤데라의 lockup 일정 또한 제가 지금 보이시는 영상 010-2117-9199 번호로 헤데라의 해라고만 보내주시면 재단이 발표한 lockup 일정을 지금 제가 가장 빠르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헤데라의 해라고만 보내주시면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우리 지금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이 당연히 손실률이 크다. 왜? 개인은 물량을 팔고 있지만 기업과 정부들은 매집량을 강하게 증가시켜주면서 매집을 완벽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팔 때가 아니라 살 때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은 미국 코인 중심으로 다시 한번 4년 주기에 오는 강한 상승 사이클 2차 불장이 온다. 2024년 요렇게 2024년부터 파동을 움직였던 게 2024년 말 1차 불장 왔었죠. 트럼프 당선되고 그러고 나서 트럼프 정책주들이 지금 다시 한번 2차 불장을 만드는 만큼 과거도 4년 주기의 매집량이 완벽하게 되면 강한 상승을 만드는 만큼 우리는 지금 미국 코인 월가의 매집량 중심으로 요렇게 4년에 한 번씩 오는 이 주기의 1차 파동 무조건 미국 코인 중심으로 빠르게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보이시는 건 미국 월가에서 매집 리스트들, 보유 물량의 리스트들을 공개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매수와 buy와 sell을 정확하게 날짜에 맞춰서 타점들을 드리고 있는 만큼 제가 헤데라 7월 8일 날 얼마예요? 이렇게 buy라는 걸 주면서 충분히 타점을 드렸어요. 7월 8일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헤데라 타점을 미리 입수해온 만큼 우리는 타점을 잡으면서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월스트리트의 매집 종목 그리고 미국 코인 lockup 해제 일정까지 100% 무료로 모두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헤데라에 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010-2117-9199번으로 저희 구독자에게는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 마시고요. 돈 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